제이드, 아니 안티노미. 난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싸우겠어.
유성, 지금의 너는 나에게 이길 수 없다. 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한. Riding Duel Acceleration!
Riding Duel Acceleration! 간다! 내 차례다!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카드를 엎어놓지. 차례를 끝내지.
내 차례다. Draw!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야! Draw! 그렇다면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 카드의 생... 물러서 가라!
간다. 내 차... Draw! 테크제너스 러쉬 라이너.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다! Draw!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이 세상 어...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속공 마법 발동! 티지엑스 원 에이치엘. 테크제너스 몬스터 한 장의 공격력, 수비력을 절반으로 하는 것으로 마법 함정 카드를 한 장 파괴한다.
카드의 생... 배틀이다! 받으시지! 몬스터로 다이렉트.
으아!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진짜 싸울 각오가 됐군. Draw!
차례를 마치겠다.
보여주겠다. 몬스터를 세트.
포뮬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비상하라!
테크제너스 부스터 랩터를 과연 제법이군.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겠다.
차례를 마친다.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이 세상 어... 이게 Clear Mind! 하나된 꿈의 결정이 새로운 진화의 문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엑셀 싱크로! 살아나라! 슈팅 스타 드래곤! 카드의 생 물러서지 않고 공 받으시지! 슈팅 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
이 end phase. 파괴된 부스터 랩토르의 효과에 의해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 내 차례다.
자, 어떻게 나올 테냐?
Draw.
차례를 마치겠다.
몬스터를 set. 이렇게 나와야지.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겠다.
차례를 마친다.
Draw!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진짜 싸울 각오가 됐군. Draw.
차례를.
테크지너스 사이버 매지션. 테크지너스 러쉬 라이너 귀속 함정 발동. 귀 배틀이다. 테크지너스 러쉬 라이너로 공격.
희망은 무너지지 않아.
이렇게 나와야지.
이 duel 승리는 양보 안 해.
차례를 마친다.
Draw! 카드를 엎어놓지. 이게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테크지너스 러쉬 라이너의 효과에 의해 덱에서 러쉬 라이너 이외의 몬스터 한 장을 내 차례다.
자, 어떻게 나올 테냐?
Draw.
차례를 마치.
테크지너스 사이버 매지션. Limit 해제. 레벨 오. 부스터 launch 오케이. Inclination 오케이. Grand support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Come on. 원더 매지션의 싱크로 소환 성공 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원더 매지션이 파괴된 것으로 카드를 한 장 draw한 테크지너스 부스터 싱크로 플라이트 컨트롤. Limit 해제. 레벨 오. 부스터 주입 백이십 퍼센트. Recovery 네트워크 range 수정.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Come on. 좋아. 공격이다.
간파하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파워 글래디에이터가 파 이렇게 나와야지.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안 해.
차례를 마친다.
Go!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진짜 싸울 각오가 됐군. 드로우. 인간의 마음이 돋아.
차례를 마치겠다.
몬스터 다 이렇게 나와야지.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겠다.
차례를 마친다.
Go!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이 세상 어 물러서지 않고 공격하라!
원더 매지션이 파괴된 것으로 카드를 한- 내 차례다.
자, 어떻게 나올 테냐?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인간의 마음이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더 이렇게 나와야지.
전력을 다해서 돌파하겠다.
차례를 마친다.
Go! 카드를 덮어두겠어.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받으시지! 몬스터로 공격! 자, 어떻게 나올 테냐?
내 차례다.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이렇게 나와야지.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차례를 마친다.
Go! Battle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자, 어떻게 나올 테냐?
진짜 싸울 각오가 됐군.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몬스터를 세트. 이렇게 나와야지.
이 듀얼 승리는 양보.
차례를 마친다.
Go! 물러서지 않고 공격하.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하라! 몬스터로 공 장착 마법 발동!
원더 매지션이 파괴된.
반드시 뛰어넘어주지. 나 자신의 한계를.